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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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스 젖었어. 푸푸 쿠크 하세요. 쿠크. 롤을 하는데 롤 미션이 걸렸는데 일 킬당 별풍선 백 개. 근데 데스당 또 마이너스 백 개. 근데 어시당 오십 개. 근데 나는 솔직히 킬이 더 많을 줄 알고 했는데 데스가 오질나게 많은 거예요. 안 줘도 된다 이랬는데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 되잖아. 아니다! 드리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쇼부를 보지. 이십사 시 아니면 입수. 알겠다. 입수하겠다. 내시경 오늘 받지 않고 화요일에 받는데 오늘부터 먹을 거 조절하래요. 그래서 쿡방을 못해. 그래서 아니 먹을 게 쥐뿔도 없어.
김치도 김치도 잘게 잘라서 먹으라 그러고 고기도 다진 거 먹으라 그러고 콩나물 먹지 말라 그러고 잡곡밥 먹지 말라 그러고.
아, 나 근데 내시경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시경 어때요? 나 그 약 먹어야 된다면서요. 나 옛날에 짱구, 짱구에서 짱구 엄마가 먹는 거 봤어. 걱정인 게 갑자기 어? 이놈아! 어, 아프잖아. 나 아파. 어. 막 갑자기 욕하면 어떡해요? 아, 이제 대장내시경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아, 진짜. 그리고 제가 저번에 심은 겨자채도 보여드릴게요. 오, 많이 컸어. 은근. 잡초나 뽑는 컨텐츠나 해야겠다. 잡초가 왜 이래? 잡초가 왜, 왜 이렇게 세요? 아저씨 토끼가 꼬들빼기 먹어요? 아싸, 꼬들빼기 몰라요? 아, 완전 랑레님 도시 촌놈이잖아. 꼬들빼기 그 씁 쌉싸름한 거. 그걸 몰라? 나 꼬들빼기 모르는 사람 처음 봤잖아. 아가들 언니 왔다요? 아, 귀여워. 아저씨 진짜 잘 먹는다. 아, 귀여워. 하긴 이런 사람이 쳐다보고 있으면 무섭긴 하겠지? 진격의 거인 같달까? 아, 착한 사람이야.
왜?
어디야?
윤보이 아저씨 하고 있어.
미안한데 용봉이 아저씨 지금 나랑 있었다.
아이, 그거 좀 이따가, 그거 이따가 나 왔어, 집에.
거짓말하지 마라. 나 집이다.
알았어.
일하고 있다. 내가 일하지 말라고 했는데 일하고 있다. 저기 여기. 아빠! 다리 부러진 거 나을 때까지 내가 일하지 말랬지? 아, 박유림 씨 진짜. 하나, 둘, 이거 내 거. 유림 씨 먹어라. 효녀 왔다. 내가 좋아하는 건 꼬마 장사 소세지. 잘하죠 우리 아빠. 어, 흙 묻었다. 어, 흙이 왜 묻었지? 나 결혼하면은 저거 할 거 같냐고요? 방송? 돈 많은 사람한테 가면 안 하겠지 뭐. 취미로 하겠지. 내가 하고 싶은 거 게임 같은 거 하면서. 지금이랑 똑같네. 아! 그렇네?
아니 지금이랑 똑같다는 게 너무 웃겨서. 낮이 아니야? 졸라 추운 날씨에 입수해야 돼. 내시경 할 때 방송 키고 싶다. 근데 나 갑자기 시청자 이 씨땡놈들. 아, 졸라 힘들다 진짜. 돈이나 더 싸라. 별풍선이나 더 싸. 다슬이 논란. 남친 사귀었는데. 미안한데 남자친구가 아니라 썸남이거든? 나 호구 새끼야. 나 근데 그 오빠한테 연락 오는 꿈 꿨잖아. 아니 그 그리운 애가 아니라 그 오빠가 나한테 따졌어. 왜 자기 팔아먹냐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다고. 미안한데 특정 인물 추적 못해가지고 고소 안 돼. 유튜브 안 지울 거야. <laughs> 나 대답 바로바로 해줘. 나는 솔직히 님들이랑 소통 진짜 잘 돼. 인정? 아 요번에 꾸티뉴 봤어요? 그거 올린 거? 옛날 사진? 그래서 와 왜 이렇게 잘생김? 이랬다니까? 옛날로 돌아가라 했나? 지금도 잘생겼다고요? 이거 누구세요?
이게 나야.
아 모쏠 아니에요. 저 연애 안 하고 싶어요 지금. 연애하고 싶은 시기 지났어요. 봄이 지나가서 그런가 봐. 봄이 오면은 좀 연애가 하고 싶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이게 백태가 아니라니까? 화면에서만 좀 허해 보이는 거라니까 진짜? 아니야 진짜로. 나 진짜로 아, 아 <laughs> 얼굴이 방금은 얼굴이 좀 우와. 바위. 안 추워요. 젊잖아요 저. 난 젊어서 아직 춥지 않아. 곧 추워질 예정이라 하지마 이 개쓰레기 자식아. 나 어디 사는지 아는 사람 있죠? 나 만약에 무슨 일 나면 거기서 거기다가 바로 신고해야 돼. 아니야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니까. 여기 앞에서 하면 되겠다. 여기 앞에. 나 머리는 안 젖을 거예요. 여기까지 젖을게. 님들 날씨는 좋아도 물은 차갑거든요? 진짜? 이상한 벌레가 있어. 저거 무슨 벌레야? 와, 나 졸라 저런 벌레 처음 봐. 네, 너무 차가울 것 같아. 발만 우선 담가볼래요. 야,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무조건 해야겠지? 엄살 개에반해. 미친놈, 지가 안 한다고. 아, 이거 하고 와야 돼요. 아, 빤스 젖었어.
도전 안 해쳤다고요?
다슬아 승에 안 차는데 한 번 더 하자.
도전. 도전!
서가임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도전 국룰 소식의 표정이 성나갔네. 나는 지수님이 별풍선 사백칠십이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너무 추워. 레전드로 추운데요?
주접 떨지 말고 얼른 가서 준비나 해.
아니야, 주접이 아니라 진짜 힘내. 바지 벗고 타라고? 그거는 도라이 아니야? 몰라. 그냥 타는 거지 뭐. 모닝아 미안하다. 모닝아 미안하다.
다슬아 우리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 샤워하자.
님들은 거기 들어가 있을래? 수건 있는 칸에? 상상력을 더 자극할걸? 삼 분이면 돼. 바로 다녀올게.
솔직히 저 사람 입수 노인정인 부분 아닙니까?
야야.
저 공황장애 있어요. 열어주세요.
<laughs> 미친놈 아닌가?
이 형들 지금 안에 다 보이는데 안 보이는 척한다.
미친 변태 새끼!
지금 몰래 똥 싸는 거 다 압니다. 어, 다슬이도 거기에 점 있구나.
여기 말하는 건가? 배고파, 물놀이 하니까. 입수할 때 빤스 적는 게 제일 기분 나빠. 인정? 나도 세로, 나도 세로로 할래. 어떤데, 세로? 그건 좀. 팔다리 다 움직여야 돼. 그지? 아, 나 너무 무서워.